일단 머리를 자르고 얘를 포크로, 엄마야. 아이고.
너무 탱탱해서 그런갑다.
끝에 해서 이제 고정시키고 이제 다리를 잘라.
어, 고정. 어.
숟가락보다 나이프가 더 잘 돼?
몰라, 얘는 굴곡이 있어갖고 숟가락이 나을 것 같긴 해.
그냥 손이 제일 낫지 뭐.
어, 손이 제일 낫지 뭐 사실.
아, 그렇지.
엄마야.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사이를
응. 어.
벌려주고 이렇게 빼줘.
진짜 쉽지.
잘하네.
응.
이제 새우는 새우가 까는 걸로가 아니라 슬기가 까는 걸로. <laughs> 새우가 까는 걸로.
하여튼 뭐 이렇게 이제 나머지 하면은 되게 되더라.
어.
끝.
좋네.